우리 수사님, 준타원님 잘 써가지고 오셔가지고 어, 두서 정확하게 맞게 잘 말씀을 하시, 해주셨는데 저는 쓸 수가 없었어요. 생각이 안 나요. <laughs> 머릿속이 하얀해가지고 어제 하루 종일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. 그래도 생각이 안 나서 그냥 오늘 그냥 왔습니다. 제가 입으로 나오는 소리를 그냥 그대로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교무님 음, 전화를 받고 제가 못하겠습니다 <clears throat> 이렇게 말하면 우리 뭐에 걸릴까요? 우리 염불하잖아요. 계문 중에 뭐가 걸릴까요? 제가 못해요, 안 해요, 할 수 없어요 하면 법마상정급 칠심에 걸립니다. 그래서 전화를 받고 순간 생각을 했어요. 내가 교무님께 못한다고 할까? 안 한다고 할까? 옛날에도 했는데 지금 또 하라고요? 아, 다른 사람 시키세요. 요새 애쓰고 계시는 단장중앙님들 공부 많이 하셨잖아요. 그래서 단장중앙님 하라고 할까? 순간 막 고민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입을 꼭 다물고 교무님 하시는 말씀을 잘 듣고 알았습니다. 그래서 그날 저녁 칠심을 체크를 안 했어요. 그래서 음, 칠심이 참 중요합니다. 그래서 법마 삼정급 제일 마지막에 있고 또 그, 그걸 넘으면 법강 항마위에 가는 거잖아요. 성위가 되는 것입니다. 근데 성위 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생각을 제가 했어요. 우리는 쉽게 못해요, 안 해요, 뭐가 아파서 못해요, 바빠서 못해요 이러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<laughs> 저도 그렇게 했, 했고 어, 쉽게 이렇게 말할 수 없지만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같이 공부하자는 뜻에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고, 염불하잖아요. 염불, 저녁 염불. 정말 그 제가 항상 마음에 교도로서 몇십 년을 살았지만 늘 마음 한구석에 이렇게 허전했어요. 그리고 부족하다고 느꼈어요. 그리고 온전한 교도가 아니다라고 느꼈어요. 왜? 부처로 가는 길이 두 길이 있는데 하나는 신앙문이고 하나는 수행문이잖아요. 근데 수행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. 부처로 갈 수가 없어요. 수행을 하지 않으면. 그래서 늘 마음이 그게 걸렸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내가 자선을 하고 염불을 할까, 이게 표내지는 않았지만 마음속으로 항상 나는 교도가 오십 퍼센트밖에 교도가 아니다. 온전한 교도가 아니다. 법회 잘 나오고 기도도 하고 그런 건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지만 정말 정작 내가 해야 할 거 자선이나 염불을 못하고 있구나, 이런 생각에 항상 마음이 걸렸어요.
그래서 그런데 정말 우리 교무님께서 그걸 열어주셨잖아요. 누가 줌이라는 걸 개발을 했을까요? 참 그분한테도 감사해요. 줌이라는 걸 이렇게 개발을 해가지고 멀리 있는 저도 집에서 편안하게 기도도 할 수 있죠. 그렇게 하고 싶었던 자선도 할 수 있죠. 밤이면 염불, 염불을 통해서 내 시간, 하루를 점검할 수 있죠. 정말 좋은 시간이다. 정말 교무님께도 감사드리고 우리 저 뒤에서 항상 수고해 주시는 우리 방송반 <laughs> 팀에게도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. 음, 제가 <clears throat> 이렇게 오래오래 교당을 다녔지만 참 부족함이 많은 그런 생활을 했는데, 음, 젊었을 때는 밥 먹고 사느라고 뭐 교당에 어떻게 보면 올 수 없는 시간도 많았고, 특히 또 아침 자선 시간은 더더군다나 여유가 없었죠. 그러다가 이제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공부 좀 해야지 했더니 이제 몸에 이상이 왔습니다. 그래서 이십 분도 앉아있을 수가 없었어요. 오 분도 걸어 다닐 수가 없었어요. 너무 아파가지고. 그러다가 다행히 좋은 운동을 만나서 정말 지금은 어, 내가 언제 그때 아팠지? 할 정도로 편안해졌습니다. 그럴 때 이제는 자선을 해야 되지 않나 했는데 혼자 하기는 참 어렵, 길게 하기 어렵습니다. 혼자 하기는. 근데 교도님들과 같이 또 교무님들께서 이끌어 주시고 그러니까 이제 자선을 하는데 첫, 첫날은 교무님께서 자선을 한다고 그러셔요. 내일 아침에 새벽에 일찍 일어나야 돼서 알람을 네 시 오십 분 해놓고 잤는데 긴장을 했던지 두 시 반에 일어났어요. 두 시 반에 일어나서 잠을 못 자는 거예요. 그 다음날 두 시에 일어나요. 그 다음날은 또 세 시에 일어나요. 그리고 계속 잠을 못 자고 있으니까 이 몸이 이상이 오더라고요. 입은 붉히죠, 몸살 나죠, 막 그러기를 한 일주일간 이렇게 헤맸어요. 그러다가 지금 이제 한 달쯤 됐죠, 교무님? 네, 한 달쯤 돼가는데 이제는 몸에 익숙해져가지고 정말로 좋습니다. 멀리서도 할 수 있다는 이 줌이라는 것을 정말 우리가 최대한 활용을 해서 집에 계시더라도 줌을 통해서 자선을 하고 또 염불을 해서 내가 진급이 되는 시간, 내가 진급으로 가는 시간, 내가 깨달음으로 가는 시간이 되어야지 그냥 우리 일상 속에 빠져서 그냥 편안하게 아, 법회나 가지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. 제 스스로 그렇게 다짐을 했습니다. 자선을 할 수 있을 때까지 하는 것이 나를 진급시키는 시간이고 그동안에 못했던 것만큼 두 배로 더 열심히 집중해서 하자. 그런 다짐을 했습니다. 제 말이 길어졌는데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